반갑습니다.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 우주의 최강, 지구, 이런 아름다운 풍경, 모든 곳곳 순간순간이 우리들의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지구에 살고 있다라는 엄청난 자부심과 긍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티볼리 차량을 가지고 대전에서 논산으로 임 사장님께 티볼리 엘엑스 십육 년식 칠만 킬로, 특징은 사륜의 가솔린 차량입니다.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. 과연 이 정도 차량을 누가 고객님께 갖다 드릴 수 있을까요? 박 부장만이 가능합니다. <laughs> 네, 차 진단했는데 너무 좋습니다. 모든 것 믿고 맡겨주시고 집 앞까지 갖다 주세요 말씀하시는 임 사장님의 인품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구백에서 천만 원 정도의 티볼리, 전 세계에서 소형 에스유브이 이런 차량은 찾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소형 에스유브이 하면 딱 생각나는 것은 티볼리죠. 견고성, 안전성, 세계 어느 차량에 비교해도 정말 경쟁력 있는 차량입니다. 커피 한 잔 얻어먹고 오늘은 식사도 얻어먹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통풍 시트에 썬루프 있고 내비 후방 가죽 열선, 에어백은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. 어우, 놀랍습니다. 지금 연비는 십칠 점 오 킬로미터. 네, 가는 듯 안 가는 듯 너무 좋은 차량이라서 차량을 탁송해 드리는 박 부장의 마음도 아주 좋습니다. 잘 갖다 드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